요한복음 7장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7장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러라. 유대인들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소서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아멘. 요한복음 1장부터 6장까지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물론 7장부터 마지막 21장까지도 동일한 내용이지요. 요한복음 1장에서는 말씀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또 그를 증언하는 세례 요한에 대한 소개가 나와 있죠. 요한복음 2장에서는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일으키신 첫 번째 표적, 물을 변하여 포도주로 만드신 표적이 소개가 됩니다. 3장에서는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인데 그를 믿어야 거듭난다라고 하는 거듭남에 대해서 니고데모와의 대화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4장에서는 수가성 여인과의 만남을 통해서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셨고요. 두 번째 표적을 일으키셨죠. 말씀으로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쳐주셨습니다. 5장에서는 베데스다 연못에서 38년 된 병자를 말씀으로 또한 고치시고 또 이후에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셨습니다. 그 결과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죠. 왜냐? 신성을 모독했다. 예수께서 자신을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여겼다. 그래서 신성을 모독했다. 그런 의미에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6장에서는 우리가 지난주 읽었는데요. 두 가지의 표적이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표적, 그리고 물 위를 걸으신 표적. 특별히 오병이어의 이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 하늘에서 내려오신 생명의 떡이시다. 인자의 살을 먹고 인자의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자 많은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떠나가고 12 제자만 남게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그때 유명한 고백을 하죠. 너희도 가려느냐. 그러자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여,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그 유명한 고백을 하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요한복음 7장에서는 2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유대인의 명절 초막절에 예수님 예루살렘에 가셔서 유대인들과 아주 거친 논쟁을 하시면서 복음을 전하시는 내용이 요한복음 7장에 나와 있습니다. 본문 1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 다니시고 유대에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처한 상황은 아주 좋지 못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오병이어의 표적을 보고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왔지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자 우리가 어떻게 이 말씀을 이해할 수가 있겠는가? 이 말씀은 우리가 받지 못한다. 이런 생각에 자신을 버리지 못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다 떠나가고 12 제자만 남았죠. 그러니까 예수님 주변에는 믿을 수 있는 사람이 12 제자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또 그 중에서도 몸만 남아있고 마음은 떠난 한 사람이 있지요. 누굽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마귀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예수님을 팔자 가룟 유다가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남아있고 또 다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요. 또 유대에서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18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님은 안식일을 범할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자신을 동등됨으로 삼으려 했다. 신성을 모독하고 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 무리하게 유대로 내려가셔서 거기에서 문제를 굳이 만들지 아니하시고 갈릴리를 중심으로 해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피하시는 것이죠. 불필요한 충돌을 막으시는 지혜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그들을 미워하심이 아닙니다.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하시기 위한 예수님의 지혜로운 처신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예수님의 형제들의 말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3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인데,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무튀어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예수님께서 예수님 그 형제들은 그 예수님에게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사실 요청의 말이지만은 그 속마음은 빈정거리고 도발하고 조롱하는 그런 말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5절 말씀에 보시면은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그들이 예수를 믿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예수님을 향한 그들의 말은 빈정거리고 또 조롱하는 그런 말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들은요, 육의 눈에 벗겨지지 못한 상태로 예수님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안 믿는 것이죠. 그러나 이후에 그들은 육의 눈이 벗겨집니다. 마치 사울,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이후에 아나니아에게 세례를 받은 후에 그 눈에 육의 눈이 벗겨졌던 것처럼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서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이제 예수님을 전하는 사도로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이들이 예수님을 믿진 않았지만 예수님의 형제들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의 육의 눈이 벗겨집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목격을 하고 부활의 사건을 목격을 하고 특별히 오순절에 성령을 받고 그들은 육의 눈에 눈이 벗겨지고 예수님을 이제는 형님, 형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믿게 되고요. 그들 중에 야고보는 예루살렘의 중요한 지도자가 되고 이후에 야고보서를 기록을 하고 또 유다 수요일에 공부를 했죠. 그는 유다서를 기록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자, 그러나 오늘 본문에 아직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런 요구를 하고 있는 것이죠. 빈정거리면서. 그런 그들의 빈정거린 요구에 예수님, 자, 두 가지를 말씀을 하십니다. 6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늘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자, 예수님께서는 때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 그러나 너희 때는 준비되어 있다. 예수님 이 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우리가 요한복음을 읽다가 보면 이 예수님의 이 때라는 것이 나옵니다. 예를 든다면 요한복음 2장 14절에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에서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요한복음 17장 1절에 보시면 이제 때가 이르렀다. 이 때라고 하는 말을 예수님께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여기 6절에서도 같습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이 때가 있다. 이 때는 과연 구체적으로 언제인가? 그것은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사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내는 바로 그때. 그때가 예수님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읽지는 않았지만 30절, 7장 30절에 말씀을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 있죠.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라. 자, 왜 잡지 못했는가? 아직 그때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실 하나님의 때, 예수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기에 예수님은 그 형제들이 원하는 그 때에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의 때, 하나님이 정하신 바로 그 때에 예수님 움직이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예수님께서도 이 갈릴리를 떠나서 초막절에 올라가시는데 그것도 역시 바로 이 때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움직이시는 것이지 이 예수님의 형제들이 요청하는 그때에 움직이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해를 해야 되겠죠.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끌고 가십니다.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섭리하시고 지금까지 끌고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끌고 가신다면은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 하나님이 정하시는 바로 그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믿음은 뭐냐? 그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알고 하나님의 때에 움직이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모든 일에 하나님의 정하신 바로 그 때가 있기 때문에 그 때를 믿음으로 기대하며 움직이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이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일에 앞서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 성령님보다, 그 다음에 기도보다 우리는 앞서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정하신 바로 그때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보다 기도보다 앞서지 않고 또 우리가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다가 보면 하나님의 때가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열어가시고 주시는 복들이, 응답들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때가 있다. 그 때를 알고 그 때를 따라 움직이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는 예수님 미움을 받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이 그 말씀을 하고 있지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않는다. 그러나 나를 미워한다. 왜냐하면 예수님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하였기 때문에.
요한복음 3장 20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님은 빛이시죠. 악하고 어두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빛을 주셨는데 악한 세상은 그 예수님을, 그 빛이신 예수님을 미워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5장에 보시면 예수님 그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 증거가 그것 아니겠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어둠이기 때문에 빛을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빛이 어둠을 비치니 어둠이 자신의 행위가 다 드러나기 때문에 그거 싫으니까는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어둠은 빛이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세상에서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니라 미움을 받으셨습니다. 어둡고 악한 그들을 구원해야 하시니 그들의 악함을 증언할 수밖에 없고, 근데 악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니 예수님을 미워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세상에서 미움을 받으신 바로 예수님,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15장 19절, 세상에서 너희가 나의 택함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세상은 너희를 미워한다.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사랑을 받았다면 예수님에게 속한 제자들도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사랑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이 세상에서 미움을 받으셨기 때문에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세상의 죄를 드러내고 세상의 악함을 나타내고, 근데 그 악한 세상이 그 자신의 악함이 드러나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세상은 예수님을 미워했지요. 그 예수님 안에 속해 있는 제자들도 역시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게 된다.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그 제자들에게 그 말씀을 하셨고, 또 제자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미움을 받고 거의 다 순교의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진 것입니다. 그게 12 사도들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2절입니다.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믿음은요, 항상 세상과 역행하는 것을 요구합니다. 그러니까 세상과 함께 보조를 맞추어 따라가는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마치 연어가 물결을 거슬러 올라가서 결국 죽는 것처럼 그게 믿음이에요. 믿음의 삶이에요. 믿음은 뭐냐? 항상 세상과 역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흐름에, 세상의 사상에, 세상의 세대에 따라가는 것, 거기에 편승되어 타협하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믿음이 아니다. 믿음은 뭐냐? 세상과 항상 거슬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요, 믿음의 삶이다. 예수님이 바로 그런 삶을 살아가신 거예요. 만약 예수님이 이 세상에 편승되어 사람들의 생각을 따라, 사람들의 요청을 따라 이 세상을 살아갔다면 예수님 미움을 받으실 이유가 없지요.
사랑을 받으셨겠지요. 왜? 그만한 능력, 그만한 힘을 갖고 있다면 분명히 사람들로부터 예수님 환영을 받고 사랑을 받으셨을 것입니다. 만약 요한복음 6장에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보고 바로 그 선지자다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따라갔잖아요. 바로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들이 원하는 대로, 그들이 바라는 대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해 주셨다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버리지 않았을 거예요. 예수님을 따랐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나 예수님, 그들이 원하는 것을 예수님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 다시 말해 그들의 영혼에 필요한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나는 생명의 떡이다. 아무든지 인자의 살을 먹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는 자는 그 속에 생명이 없다. 그들이 필요한 것을 말씀한 거예요. 그들이 요청한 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입장에서 그들의 영혼에 필요한 것을 말씀하시니 그들이 믿지 않고 다 예수님을 떠나간 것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 믿음은 뭐냐? 예수님의 삶을 본다면 역행하는 거예요. 그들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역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세상이 원하는 대로, 세상의 흐름과 사상대로 우리가 살면은 손해볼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대로 살잖아요. 말씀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희생해야 되고 손해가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 좁은 길로 가는 것이라는 거죠. 십자가를 지는 것이 바로 그런 것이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을 따라 살기를 원하는 사람은 다 핍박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며 주님이 말씀대로 살고 믿음대로 살고 하나님의 때에 맞추어 살면 우리는 적든지 크든지 많은 어려움들이 있고 저항이 있고 우리 예수님처럼 세상으로부터 받는 미움이 있다. 우리는 그래서 그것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자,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때, 예수님의 때에 맞추어 움직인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 하나님의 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때에 맞추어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를 기대하고 주님보다 성령보다 기도보다 앞서지 아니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 세상에 원하는 대로 세상의 흐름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비록 미움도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는 증거다. 하나님께 사랑을 받으며 이 세상을 역류하며 믿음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저와 여러분 오늘의 예배를 통해서 성공하기를, 주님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이 새벽을 시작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새벽이 도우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사오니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 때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때에 맞추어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으로부터 미움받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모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주님 말씀해 주셨사오니 주님, 이 세상 믿음으로 살아 하나님께 사랑을 받으며 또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드려지는 주일의 예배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드려지는 예배가 성삼위 하나님께 영광, 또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에게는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시는 원로 목사님에게도 성령의 권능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우리 전지수 243번째 귀한 1000번째의 제물도 주님 받아주시고 우리 권사님, 우리 전지수 마음속에 있는 주님을 향한 주를 위한 거룩한 소원 이루어 주옵소서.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우리 중고등부, 우리 청년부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저들이 우리 교회에 더 나아가 이 나라의 소망이요 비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믿음 말씀 안에서 잘 세워져 가는 비전, 축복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있는 중고등부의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받아주시고 특별히 모임 가운데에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이 목사님에게 성령의 능력을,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의 자녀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잘 증거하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귀한 섬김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교회는 유익이 되게 하여 주시고 목사님과 목사님의 일생과 목사님의 가정에도 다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청년들의 삶도 하나님께서 부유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 믿음으로 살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축복의 사람 우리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하는 한 분 한 분 마음 가운데 오늘도 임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사오니 응답하여 주옵소서. 도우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